정주연 원장님의 십오 주차 연기수업. 큐. 이건 내 인생의 상복이에요. 난 불행해요. 문제는 돈이 아니에요. 가난한 사람도 행복할 수 있어요. 곧 연극이 시작되겠군요. 쓸데없는 소리예요. 쓸데없는 소리예요. 이렇게 무더우니 오늘 밤엔 소나기가 올 것 같아요. 당신은 항상 철학적인 이야기를 하거나 돈 이야기를 하죠. 당신은 세상에서 가난만큼 불행한 것은 없다고 생각하지만 저는 누더기를 걸치고 구걸하는 게 천 배는 더 마음 편할 것 같아요. 당신은 이해 못하시겠지만, 당신은 이해 못하시겠지만. 큐. 당신은 왜 항상 검은 옷을 입고 계십니까? 입, 입고 계십니까? 당신은 항상 왜 검은 옷을 입고 계세요? 계세요? 왜, 그, 왜 그렇죠? 이해할 수 없습니다. 당신은 건강하고 당신 부친께서는 부나, 부자는 아니지만 생활하는 데는 충분하잖아요. 당신에 비하면 전 훨씬 더 어렵게 삽니다. 한 달에 이십삼 루블밖에 못 받는 데다가 퇴직 적립금까지 부어야 하지만 그래도 난 상복은 입지 않습니다. <laughs> 대사, 대사, 세상에.
대사 저,
<laughs> 그것은 이론뿐이지 실제로 그렇지 않아요. 저와 어머니 두 누이 동생과 남동생이 사는데 월급은 다 해야 이십삼 루블입니다. 먹고 마셔야죠. 차와 설탕도 있어야죠. 담배도 있어야죠. 그러니 이렇게 쩔쩔매는 겁니다.
니나, 니나가 연기하고 트레브론이 희막, 희곡을 썼죠. 두 사람은 서로 사랑하고 오늘 연극을 통해 두 사람의 영혼은 같은 예술상을 제시하려는 열망 속에서 결합할 겁니다. 하지만 당신과 내 영혼 사이엔 공통된 연결점이 없어요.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그 갈망 때문에 집에, 집에 앉아 있을 수 없어. 매일 이곳까지 육베르스타를 걸어서, 걸어왔다가 육베르스타를 걸어서 돌아가지만 당신은 절 냉담하게만 대하시, 대하시죠. 이해할 수 있습니다. 난 재산도 없는 데다 대가족이니 먹을 것도 없는 사람한테 누가 오고 싶겠어요. 생각 없습니다. 열을 요